김우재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는 올해 상반기 1조 1,569억 개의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하며 전년 동기 대비 23% 증가한 생산량을 기록을 했어요. 이는 메모리 호황기였던 2021년보다 훨씬 많은 양입니다. 이러한 생산량 증가는 HBM 생산 확대와 AI 시장 확대로 인한 고부가가치 D램과 낸드 플래시 수요 증가에 기인한 것이죠. 특히 삼성전자는 올해 HBM 출하량을 최대 3배까지 늘릴 계획이며 하반기에 HBM3E가 엔비디아의 품질 검증을 통과하면 연간 생산 실적이 기록적인 수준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AI 기술에 대한 거품 우려가 잠시 시장을 스쳐 지나갔지만 이는 단순한 노파심에 불과했었죠. 이 AI의 호황 속에서 삼성전자는 2023년 2분기 반도체 사업에서 매출 28조 5,600억 원을 기록하며 8개 분기 만에 반도체 부문에서 드디어 대만 TSMC를 제치고 업계 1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AI 시장 확대에 따른 메모리 반도체 수요 회복과 가격 상승이 실적 개선을 이끌었으며 전체 영업이익은 10조 4,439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1,462% 증가했습니다. 하반기에도 AI 시장 확대와 HBM3 양산 등으로 반도체 실적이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그리고 TSMC뿐만 아니라 올 1분기 영업이익에서 SK하이닉스에 1조 원 뒤졌던 삼성전자가 올 2분기 1조 원 이상 SK하이닉스를 앞서면서 설욕전에 성공하며 왕의 귀환을 알렸습니다. SK하이닉스의 선두자리를 내주었던 HBM에서도 선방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웅크리고 있던 삼성전자가 드디어 발톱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재 무엇을 해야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바로 삼양주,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를 급등 전에 반드시 잡아봐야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SK하이닉스 HBM의 대표 수혜주로 꼽히는 한미반도체, 이 한미반도체는 올해 2월 초까지만 해도 주가가 6만원대에 머물렀는데요. 이후 SK하이닉스 수혜에 4월 12일 장중 최고가 15만 3,200원까지 상승하면서 155% 상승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었죠. 이렇게 SK하이닉스와 같은 대장주가 상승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수혜주인 한미반도체는 대장주의 상승보다 5배, 아니 10배 가까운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과거 HBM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를 잘 따라가고 있느냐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고 1위 자리를 탈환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향 반도체 주도주보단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 바로 삼성전자가 9만원, 10만원 이렇게 10%, 20% 오를 때 100%, 200% 오르는 삼성전자향 HBM 수혜주를 잡아서 수익을 봐야 한다 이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한미반도체처럼 300%, 400% 상승하는 그런 종목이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섹터에서 반드시 나온다라는 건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이 종목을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국가 보조 사업과도 관련된 내용이어서 그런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또 올리게 되면 경고를 한 번 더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010-7567-1684 여기로 잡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유료방 업자인지 아닌지 구독자가 맞는지 아닌지 확인 후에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주식명과 종목 관련 내용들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받아보시고 지켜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024년 SK 하이닉스 한미 반도체였다면 2025년 삼성전자 그리고 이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AI 반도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원하는 변화를 얻기 위해서는 스스로 행동하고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근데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변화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상 김우재였습니다.